안녕하세요. 4학년 3반 미남미녀 친구들. 오늘은 지난 학습을 잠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 여러분 막대그래프 그렸는데요. 그 막대그래프 제대로 그렸는지 내가 맞게 그렸는지 확인을 하고 싶을 것 같아서 영상 만들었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동시 쓴 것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친구들의 동시 먼저 한번 볼게요. 네, 우리 시영이가 쓴 코로나라는 시인데요. 코로나19 사태로 이제 답답한 마음도 잘 드러났고, 특히 마지막 연에 너도 곧 마스크 쓰고 집에 돌아가야 할걸 하고 코로나19한테 마스크를 네가 써라 라고 하는 이 표현도 재밌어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두 번째 시는 선우가 쓴 억울하다인데요. 엄마가 공부하고 놀라고 하는데 자기는 공부하기가 싫고 놀 때는 시간이 후다닥 달아나는데 공부할 때는 30분밖에 안 해도 1시간 한 것 같고 그랬는데 어쨌든 30분 놀았는데 1시간 훅 지나가고 이렇게 억울한 마음, 시간은 늘 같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놀 때는 빨리 가고 공부할 때는 천천히 가는 게 시간이죠. 그래서 이게 선우의 마음이 공감이 많이 돼서 선생님이 골라봤습니다. 물론 이 두 친구의 시 말고도 참 재밌는 시들이 많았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과제를 하고 나서 그냥 내 과제만 딱 올리고 끝내지 말고 다른 친구들이 올린 것도 한번 확인해보고 재밌는 것, 나도 공감이 되는 거에는 댓글로 남겨주는 것도 좋은 공부가 될 수 있어요. 다음에 이런 과제가 또 있다면 친구들 것도 한번 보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실제 활동입니다. 막대 그래프인데요. 우리 반 친구들이 방학 동안 한 기억에 남는 활동을 조사해서 막대 그래프와 표로 그려보는 활동이었어요. 약간의 착오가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이제 영상으로까지 만들게 됐는데요. 자, 방학 동안 한 기억에 남는 활동 8월 25일 첫 번째 창체 시간에 여러분에게 댓글로 과제가 나갔던 부분입니다. 6가지 항목이 있었는데요. 물놀이, 여행이나 캠핑, 답사, 문화체험, 방학과제, 기타 위 5개 중에 보기에 없는 활동이 나는 기억에 남는다 하는 거였죠. 자, 근데 우리가 선생님이 이걸 표로 정리는 안 했고 이제 쭉 댓글로만 보면 힘들 것 같아서 이제 자료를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근데 세어보니까 총 28명이었어요. 근데 여러분이 학습 활동에서 착오가 있었던 게 27이라고 돼 있었는데 댓글을 늦게 단 친구가 있어서 선생님이 미처 넣지를 못해서 그래요. 미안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앞으로 이렇게 댓글 활동이나 과제 이런 게 있을 때는 바로바로 그날 하지 않으면 다음 활동을 할 때 이게 연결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지금 사실 우리 반 30명인데요.
전학 온 친구는 이때 전학 오지 않았었기 때문에 제외하고 한 명이 댓글을 아직 안 달았었어요. 근데 오늘도 아직 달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28명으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활동을 그날 하지 않으면 선생님도 학습 활동을 짤 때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댓글이나 과제는 되도록 그날 완료하도록 합니다. 약속 알겠죠? 자, 그럼 이제 이 자료를 바탕으로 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총 몇 가지 항목이었죠? 네, 6가지 활동 항목이 있었는데 표를 그릴 때는 네, 한 칸을 더 늘려줘야 됩니다. 왜? 자, 이렇게 활동 그리고 인원수 몇 명 이런 거 써줄 칸이 하나 더 필요하기 때문에 6항목이라면 한 칸 더 늘려서 7개 칸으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물놀이, 여행 캠핑, 답사, 문화체험, 방학과제, 기타 6개 보이죠? 자, 이제 세볼게요. 자료에서 동그라미를 치거나 같은 색깔로 표현하면서 세야지 훨씬 틀리지 않고 잘 할 수가 있어요. 자, 물놀이부터 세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명이니까 물놀이 밑에 뭐라고 쓰면 될까요? 네, 9 써주고, 자, 캠핑, 여행은 노란색으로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기도 9이네요. 자, 몇 명? 9명 또 써주고요. 답사는 초록색으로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4명밖에 없어. 자, 4명 써주고요. 자, 다섯 번째, 아, 네 번째죠. 문화체험. 없네요. 없으면 0. 방학과제는 0. 기억에 남지는 않나 봐요. 하긴 했겠지만 기억에 남지 않는 활동인가 봅니다. 자, 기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명입니다. 자, 그러면 파란색으로 된 거 6 이렇게 써주는데 만약에 0, 0 조사 결과 없다고 해도 내가 보기에서 조사할 때 있었던 항목이라면 지우지 말고 이렇게 0, 0 표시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만든 이 표를 가지고 이제는 밑에다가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 볼 건데요. 자, 이것도 줄공체계 하면 훨씬 쉽습니다. 자, 왜냐? 줄공체계는 이미 줄들이 잘 나눠져 있기 때문에 칸만 나누면 돼요. 자, 우리가 아까 보니까 9명이 제일 많은 거였어요. 그러면 9까지만 딱 하면 천장에 닿으니까 한 칸 더 늘려줘서 10명을 칸으로 하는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항목을 쓸 칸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10 더하기 1, 그래서 11줄로 마련해 주세요. 자, 그러면 가장 마지막 11번째 줄은 이렇게 빗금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여기다 뭘 쓰면 좋을까요? 네, 세로에다가는 몇 명이 했는지 수를 써주고 가로에는 네, 활동 이름을 써주면 되겠죠. 가로는 총 몇 칸 필요할까? 그쵸? 7칸, 이 수, 명, 활동을 써줄 한 칸과 6개의 항목 해서 1 더하기 6 해서 7칸으로 나눠줍니다. 좋아요. 여기까지 되었다면 이제 뭘 해주면 좋을까요? 네, 명수. 활동 보니까 뭐라고 돼 있었어요? 안내. 한 칸이 한 명이다. 그러면 다섯 번째 칸에다가 5라고 이렇게 써줘야 나중에 그릴 때 편할 거고요. 꼭대기는 10. 그리고 가로 봅시다. 가로의 활동은 물놀이부터 기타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써줍니다. 자, 그러면 물놀이 몇 명? 9명. 슉 막대 그리고요. 캠핑 여행 9명 막대 슉 그리고요. 답사는 4명, 4명 슉 그리고요. 문화체험 방학과제는 없으니까 안 그려도 됩니다. 없다고 해서 빼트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기타는 6명 슉 하고서 그립니다. 이렇게 막대도 예쁘게 그렸다면 마지막으로 할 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제목도 붙여줘야겠죠? 좀 더 길게 쓴다면 우리 반 친구들이 방학 동안 한 기억에 남는 활동 이렇게 써주고요. 마지막에 꼭 이것도 확인해 줘야겠죠. 우리 28명이니까 28명으로 한 게 명수가 맞는지 확인해야겠죠. 9, 9, 18, 18 더하기 4, 22, 22 더하기 6, 28. 마지막에 이렇게 최종 인원수가 맞는지도 확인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 활동해보니까 우리 원래 29명으로 해야 되는데 한 명 모자랐잖아요. 선생님 정말 꼭 약속해요. 제 시간에 그날 학습을 꼭 완료할 수 있도록 하고요. 특히 댓글이나 이렇게 후속 활동이랑 연결된 것들은 빼먹지 말고 꼭 해주셔야 선생님도 수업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활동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우리가 교실에서 활동을 했다면 내가 진짜로 조사하고 싶은 거, 우리 반 친구들이 좋아하는 치킨 무엇일까? 이걸로 조사하면 네네치킨, BBQ, 여러 가지 있겠죠. 교촌도 있고, 아니면 후라이드를 좋아할까? 양념을 좋아할까? 그리고 간장치킨을 좋아할까? 마늘치킨을 좋아할까? 이렇게 치킨의 종류로 조사를 할 수도 있고, 좋아하는 분식으로 조사를 할 수도 있고, 좋아하는 연예인으로 조사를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은 코로나19 때문에 우리가 교실에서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댓글로 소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선생님과 한 약속들은 꼭 지켜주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화이팅! 수학 복습은 내일도 계속됩니다. 쭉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